잘 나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불교학부에 재학 중인 김서연입니다. 혹시 이 뒤에 언덕 높은 거 보이세요? 저도 입학 초반에는 진짜 힘들게 다녔는데 그래도 3년 동안이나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옛날보다 많이 익숙해져서 예전보다는 덜 힘든 것 같아요. 오늘 방학인데 제가 학교에 왜 왔을까요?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대외활동 모임을 저희 학교에서 하기로 해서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학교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출발! 이렇게 날씨 덥고 습한 날 저희 학교같이 언덕 높은 학교 다니는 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오래 학교 다녀봤지만 진짜 적응 안 되는 날씨거든요. 근데 그래도 저희 친구들 만나기로 한 곳이 얼마 남지 않아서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조금만 더 힘내볼까요? 여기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불교대학 건물 앞인데요. 제가 불교학부 학생이라고 해서 어떤 분야에 관심이 많은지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명상이나 템플스테이 같은 문화사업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난 5월에 있었던 연등제에서 열심히 율동 리더로 활동도 했었고, 지금은 템플스테이 관련 일을 하고 있는 메인 조교를 맡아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의 평소 관심 분야인 방송과 제 이런 과를 접목시켜서 지금은 불교방송국 아나운서를 꿈꾸게 되었어요. 한국장학재단에서 지원해주시는 국가장학금이나 근로장학금 같은 것도 받으면서 열심히 학교 생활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지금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DUTV가 쓰는 스튜디오 앞인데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이곳 스튜디오에서 저희 앵커멘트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른 분들이 사용 중이셔서 아쉽게도 안에 들어가 볼 수는 없네요. 저는 학교 홍보대사로 활동하면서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 직업을 직접 경험해보고자 저희 DUTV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정말로 나중에 방송국 아나운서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서연이었습니다. 라는 멘트를 실제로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친구들을 빨리 만나러 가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대외활동 함께하고 있는 한국장학재단 홍보대사 10기 서울 2팀 친구들이에요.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저희 오늘은 앞으로 12월까지 홍보대사로 활동하면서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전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위해 회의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지금 장학재단에서 국가우수장학금으로 장학금을 받고 그 덕분에 학교를 돈 걱정 안 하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서 고마운 마음을 굉장히 표현하고 싶었고요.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몰랐던 부분을 제가 좀 더 활동을 해서 지금 현재 신입생들, 뭐 새내기들 아니면은 좀 헛내기 학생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자 한국장학재단 홍보대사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더 다양한 홍보 활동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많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제가 장학금 받지 않았더라면 좀 생계를 위한 알바 같은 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면서 좀 쪼달린 생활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장학금 덕분에 제 꿈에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꿈을 위한 사다리라고 지어봤고요.
울타리 같은 존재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한국장학재단에서 직접적인 도움을 받은 적은 없는데 주변 친구들이 국가장학금 등을 통해서 학교 생활을 편안히 하는 것을 보고 많은 도움을 주는 재단이라고 생각했고요.
대학생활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1학년 때부터 대학 한국장학재단의 도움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근로장학생도 하면서 꿈을 위한 그런 교육봉사도 하고 있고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장학재단이 좀 더 앞장서서 대학생들에게 좀 쉽게 금융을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을 많이 제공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었어요. 영상이라던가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장학재단에서 대학생을 대상으로 좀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제 회의 다 끝나서 집에 가려고요, 이제. 앞으로 12월까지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돼요. 김서연 화이팅! 한국장학재단도 화이팅! 대학생들이 마음껏 공부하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든든한 한국장학재단이 되어주세요. 그럼 안녕!